우리 앞서 봉독해 주신 요한일서 1장 5절부터 10절의 말씀, 이 아침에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은 영국에서 건너온 청교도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뿌리는 영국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 땅의 뿌리인 영국이 어쩌면 몇 년 뒤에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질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영국의 북부 지역인 스코틀랜드가 독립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코틀랜드 독립을 줄곧 주장해왔던 스코틀랜드 민족주의 국민당이 스코틀랜드 의회의 다수당을 차지하고 그 당수였던 앨릭스 셀먼드라는 사람이 스코틀랜드 자치정부의 수반이 되면서 우리 스코틀랜드도 잉글랜드에서 독립을 해야 되겠다, 독립 계획을 하나 둘 구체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스코틀랜드 수반인 앨릭스 셀먼드 장관은 작년 초에 이미 독립 계획을 딱 작성을 해서 의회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계획대로라면 내년 2014년 가을에 주민투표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스코틀랜드가 정말 독립하기를 원하느냐 원치 않느냐, 주민들의 의견을 물어서 다수 득표가 나오면 2016년, 곧 얼마 남지 않았죠? 2016년 5월에는 정식으로 독립국가로서 총선을 치르고 잉글랜드로부터 완전히 독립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국은 본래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이렇게 4개의 독립된 나라가 하나로 뭉쳐진 연합국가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정식 명칭은 잉글랜드가 아니고 United Kingdom of Great Britain and Northern Ireland, Great Britain 북아일랜드 연합 왕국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다 똑같아 보이는 사람들, 그런데 영국의 이 네 개 지역의 사람들은 서로 다른 민족, 다른 역사, 다른 문화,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역사적으로 원래 영국 땅에는 켈트족이라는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게르만 족속 중에 한 족속인 앵글로 색슨족이 영국 땅에 들어와서 잉글랜드라는 왕국을 세우고 하나씩 둘씩 원래 살고 있던 켈트족 나라들을 통합시켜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켈트족인 스코틀랜드도 1707년도에 잉글랜드에 병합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코틀랜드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도 잉글랜드 사람들에게 대한 반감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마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서 아주 반일 감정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은 유럽의 축구 리그에 나갈 때 한 나라 단일 팀으로 나가지 않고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다 각자 다른 각 지역의 이름으로 그렇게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가서 잉글랜드가 만약 스페인과 축구 시합을 하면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자기 같은 연합국가인 잉글랜드를 응원하지 않고 스페인을 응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잉글랜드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잉글랜드 중앙정부에서는 이렇게 서로 말도 다르고 문화가 다른 이 다른 지역들을 하나로, 한 나라로 제대로 통합하기 위해서 지난 몇백 년 동안 여러 가지 정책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각 지역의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시키기도 하고 각 지역 문화를 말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통합 정책을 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잉글랜드 중앙정부의 그런 언어 탄압 정책 때문에 현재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스코틀랜드 본토 말인 게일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제는 6만 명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여러분, 300년이 지나고 말도 잃어버리고 경제적으로도 이제 하나 둘 하나 통폐합되고 있는 스코틀랜드 지역. 여러분, 그런데 이 스코틀랜드가 300년이 지나고 2000년이 끝나가는 1999년에 자치의회가 세워지고 독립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여론조사에 의하면 스코틀랜드 독립을 찬성하는 찬성표가 한 28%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 300년 동안 융화 정책으로 인해서 잉글랜드에서 스코틀랜드로 이주한 잉글랜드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스코틀랜드 자치정부의 예산을 영국 중앙정부에서 90% 이상 보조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독립하지만 독립해서 정말 우리끼리 먹고 살 수 있느냐? 우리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그리고 중앙정부에 이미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토니 블레어, 고든 브라운, 영국 중앙정부 총리 수상을 했던 사람들이 다 알고 보면 스코틀랜드 출신의 Scottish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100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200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300년이 지나고 말도 거의 잃어버리고 경제적으로도 하나 되고 민족적으로도 혈통적으로도 하나 된 이런 스코틀랜드. 그런데 왜 굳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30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까지도 굳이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잉글랜드에서 우리는 독립을 해야 된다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섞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300년이라는 이 긴 세월이 지났지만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잉글랜드 사람들과는 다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다. 그런 생각들이 깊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는 이 불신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어찌 보면 비슷한 모습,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밥을 먹고 똑같은 직장에서 똑같이 일을 하고 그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달라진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는 빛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 볼까요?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그 어떤 죄악도 없으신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도 빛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6절에도 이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귐, 교제, 교통, 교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아는 사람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면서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라고 말합니다. 무엇이 거짓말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한다고 하면서 잘못 범죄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빛 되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어두움 가운데 행하고 죄를 짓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실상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7절에 볼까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여러분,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자녀답게 구별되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믿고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기 이전의 삶에서 돌아선 사람들입니다. 회개한 사람들. 회개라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돌아섰다는 것입니다. 동쪽으로 쭉 가다가 되돌아서서 서쪽으로 다시 걸어오는 것, 돌아선 사람들, 세상의 삶에서 돌이킨 삶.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다가 돌이켜서 회개하고 믿음의 삶을 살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님께서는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주신다고 말씀합니다. 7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빛 가운데 살아가면, 참된 믿음의 삶, 거룩한 삶을 살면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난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희한한 그 광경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드니까 베드로가 용감하게 나서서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 말씀을 증거하고 그 말씀을 듣고는 유대인들이 모여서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면서 애통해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으면 먼저 회개해라. 베드로가 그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우리는 회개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진짜 회개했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 확신이 있으면, 그 확신을 가지면 우리는 꺼리낌 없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인생은 진짜 회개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세례 요한, 예수님이 앞서 와서 요단강에서 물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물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너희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세례 요한은 아무런 직위도 없었고 이름도 없었고 그냥 그저 그런 광야에서 거지처럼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가 광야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그에게 물세례를 받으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유대 사회의 권력을 가지고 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들이 광야에 이름 없는 거지 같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왔던 것입니다. 사회적인 체면을 다 내려놓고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나름대로는 겸손하게 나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세례 요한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너희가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하지 마라. 아주 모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들에게 나름대로는 자기의 사회적인 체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름대로는 하나님 앞에 잘 살아보겠다고, 믿음으로 살아보겠다고 세례를 받으러 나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왜 그렇게 아주 모진 얘기를 던질까요? 세례 받으러 나온다고 나왔는데 실상은 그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의 삶은 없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의 삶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히 경고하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모른다고 했던, 외면했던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자를 낫게 했던 사람들. 여러분, 만약에 어떤 목사님이 기도를 해서 귀신을 쫓아내주고 기도를 해서 암 같은 불치병을 낫게 해주고 기도를 해서 그렇게 놀라운 일을, 권능을 행하는 목사님이 계신다면 우리 중에 누가 그 목사님에게 당신은 참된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보니까 당신은 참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누가 그 사람에게 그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우리 중에 그렇게 권능을 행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불치병을 낫게 하는 그런 능력의 목사님을 향해서 당신은 내가 보니까 참된 주의 종이 아닙니다 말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에 보면 주님이 하신 말씀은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능력의 사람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무슨 말입니까? 다르게 이야기하면 너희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 너희는 진실한 믿음이 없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믿음은 무엇입니까? 이 경고의 말씀 앞에 있는 7장 21절의 말씀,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에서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냥 우리 생각에 좀 착하게 살고 좀 선하게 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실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오늘 요한 1서 말씀대로 하면 빛 가운데 행하는 사람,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실된 크리스찬이고 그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빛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을 때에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증표로 세례를 받습니다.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마음대로, 우리 생각대로, 내 뜻대로 그냥 그렇게 계획 세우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던 이전의 삶을 나는 버립니다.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 당신이십니다. 당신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이제 당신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받는 것이 세례입니다. 나의 모든 이전의 내 욕심, 내 것은 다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결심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례받고 크리스찬으로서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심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일요일이면 교회에 나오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술 좀 먹지 않고 담배 좀 피지 않고 뭐 그렇게 사는 것 말고 그 외에 또 다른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 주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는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우리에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진정한 크리스찬들은 예수님 앞에 날마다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8절 9절 제가 다시 한번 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쭉 보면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빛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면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러면 그것으로 됐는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할 거라고 했는데 왜 계속해서 죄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믿고 나서도 죄의 문제는 여전히 우리 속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회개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잘 되십니까? 예수 믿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속에는 죄악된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모습이 불쑥불쑥 나타납니다. 예수 믿고 나면, 세례받고 나면 그 자리에서 단번에 그냥 천사처럼 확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예수 믿고 세례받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그렇게 봉사하고 직분을 받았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여전히 우리는 툭하면 화내고 짜증내고 미워하고 비난하고 여전히 우리 속에 죄악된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내가 왜 이럴까 그런 생각이 들 때면 거기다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이런 주님의 말씀이 연관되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피게 되면 불안하기도 합니다. 내가 진짜 교회 열심히 다니고는 있는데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내가 직분을 받고 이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정말 나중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 주님이 나를 안다고 하실까? 내가 정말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회개한 사람들입니다. 회개한 삶, 하나님 앞에서 돌이켰다는 우리의 회개한 삶은 도대체 어디까지일까요? 얼마만큼 거룩하게 살아야 될까요? 언제나 실수하고 잘못하는 우리들, 어느 정도까지 살아야 진정한 믿음의 삶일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어느 정도까지 사는 모습을 보고, 어떤 것을 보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아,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있구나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를 살피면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한 사람, 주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돌아선 사람은 죄에 대한 분별력이 먼저 생깁니다. 무엇이 죄이고 하나님 앞에 무엇이 죄가 아닌지에 대한 판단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남들이 다 하는데 뭐 이 정도까지 이게 뭐 특별한 죄일까? 옛날에는 별 죄책감 없이 행했던 일도 이제는 뭐가 잘못이고 뭐가 옳은 것인지 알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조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깊어질수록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해집니다. 믿음의 성숙도, 믿음이 좋다. 여러분, 그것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 얼마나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고 있느냐, 얼마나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느냐, 얼마나 능력을 행하느냐, 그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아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예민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뭐 별것 아니라고 대수롭게 넘어가는 것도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회개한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아주 애통해 할 줄 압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참된 믿음으로 돌이킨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잘못할 때에 자기가 지은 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뉘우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냥 좀 꺼림직해도 뭐 큰 죄가 아니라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나중에 똑같은 죄를 또다시 반복해서 짓습니다. 그러고도 그냥 그렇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회개한 사람이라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한 아주 작은 죄라도 스스로 아, 내가 잘못했구나 스스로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스스로 굉장히 애통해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죄를 애통해 하면 하나님 앞에 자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우치고 뉘우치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개하는 삶은, 빛 가운데 사는 삶은 그냥 좀 착한 일 좀 하고 선하게 무리 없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9절 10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10절 말씀, 천천히 뜻을 생각하면서 9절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자백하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삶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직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간음죄를 짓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자백할 때에 예수님은 당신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물과 기름은 섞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두움 가운데서 빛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빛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실수, 우리의 죄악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정직하게 나가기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다시 빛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주시는 요한일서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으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너희가 이 세상에서 빛 가운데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제는 빛 가운데 행하라, 빛 가운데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밖에 없는 저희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날마다 깨끗하게 해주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날마다 정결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무 끄리낌 없이 아무 죄책감 없이 날마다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날마다 날마다 이 땅에서 빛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